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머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은 어, 폴카닷이랑 약간 좀 비슷해 보일 수 있겠지만 폴카닷은 아니고 물음표입니다. 예, 물음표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정말 필요하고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음표는 우리가 궁금하다죠. 내가 어떤 거를 궁금하는지, 그리고 거기에서 물음표에서 느낌표로 끝날지, 아니면 쉼표로 끝날지, 아니면 점으로 끝날지, 이거에 대해, 이거에 따라서 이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내가 어떤 것에 물음표를 이제 나타내는지에 따라서 내 주변 사람들도 달라질 거고요. 내 주변 환경들도 많이 달라질 겁니다. 곧 그거는 내 인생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오늘 카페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어, 최근 들어 느끼는 심정, 점점점, 제가 airdrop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라고 해서 올렸는데, 이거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빨리 달아주셔가지고 조금, 조금 어, 알게 모르게 부담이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내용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분명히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따라서 어, 나중에 결과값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라고 저는 아, 확신합니다. 어, 제가 오늘 케이와이씨 인증을 할 수, 하고 이제 화이트리스트 등록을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던 부분이 있었고, 그거를 이제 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막혔어요. 어떻게 막혔냐면 지원되지 않는 국가에서 연결이 되었거나 브이피엔을 사용 중임을 감지되었다, 이러한 문구가 나왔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여기다 이런 식으로 글을 썼는데 참 신기하죠? 어, 제가 어떠, 어디서 사는지, 어떤 국가에 사는지 얘네들은 어떻게 알고 처음부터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지 않도록 필터링이 되었을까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이제 이렇게 물음표가 생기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브이피엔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은 브이피엔은 모든 회사들이 저마다 개별적으로 회선을 임차하는 것보다 공중망을 공유함으로써 비용은 낮추면서도 어, 전용 회선과 거의 동등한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아이디어에서 출발하였다라고 되어 있고, 어쨌든 브이피엔은 가상사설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미국에서는 천구백팔십 년 말부터 시작된 이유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과거에 이제 일론 머스크 얘기를 하면서 이런 이제 그 인터넷 그 가설망들, 그 사설망들 이제 설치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한 적도 있고, 그리고 이제 천구백 년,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부터 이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를 도입하려고 했었던 그런 이제 시발점이 굉장히 많았다. 근데 여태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는 이 아이티나 이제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직 제한이 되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계속 그들은 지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런 내용을 제가 영상에서 담은 적이 있는데, 저는 아이티 쪽에서 있는 사람도 아니고 핸드폰이나 아니면 컴퓨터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어, 그런 연령대, 그러니까 제 연령대에서는 이런 걸 잘 알아야 되는데, 어, 살아오는 방식이 다르고 내가 알고 있는 게 다르, 뭐냐, 관심 분야가 다르다 보니까는 저는 아이, 컴퓨터 쪽은 완전 무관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은 더 잘 다룰 수 있게 됐고, 어, 여러 가지 전문 용어나 아니면은 사용 방법 등 이런 것도 조금 많이 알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말을 드리는 이유는 항상 얘기를 하지만 저도 이렇게 완전 애기부터 이제 걸음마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여러분들 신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 제가 어떤 사진을 준비했냐면, 어, 이게 아마도 십오 년도인가 십칠 년도에 나왔던 기사인 걸로 알아요. 아, 십사 년도네요. 십사 년도에 나와 있던 기사인데, 어, 여기에 이제 상어가 있고, 여기는, 어, 해저에 이런 전산망들이 깔려 있는 거예요. 케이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검색을 하게 되면 구글, 만약 구글링을 검색을 해요. 구글링 검색하게 되면은 그 정보는 어디에 저장되어 있을까요? 그렇죠? 구글 본사에서 이제 시, 시작을 하겠죠. 근데 그게 이제 제가 한국에서 검색을 하면은 한국까지 데이터를 넘겨주는 거거든요. 그런, 그런 과정들이 저는 하나하나 다 궁금해요. 어, 그래서 이제 접근하게 됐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되니까는, 아, 어, 그러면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같이 이런 깊은 내용까지 다루고자 한다는 게 아니라, 제가 여-, 처음에 이 암호화폐를 시작을 했었을 때는 단순히 그냥, 어, 이 생태계가 더 발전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사람들은 항상 편리함을 추구하고, 이 편리함은 사람의 욕망을 절대 억누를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스마트폰을 쓰고 있는데 과거 투지폰 쓰라고 하면은 그거 쓰실 분들 몇 분이나 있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오긴 했지만 아직도 불안한 단계이긴 하지만요. 어, 차후에 그게 정말 완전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완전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아직도 수동으로 계속 그걸 쓰실 생각인가요? 내가 그게 익숙해지면요, 사람은 거기서 더 나, 나은 거를 추구를 합니다. 그렇죠? 그러한 심리 때문에 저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 때, 어, 십칠 년도 때 이제 입문을 해가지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 때 더 가치 투자를 제대로 이제 했었던 이제 시발점이 됐는데, 이게 제 시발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 더 머리에 맞았던, 이제 머리에 이제 뭔가 한 대 맞았던 그런 이제, 어, 제 경험은 뭐였냐면은, 분명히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제 수익률이나 이런 거는 좋았어요. 분명히 좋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락장 뭐 고점에서 이제 뭐, 어, 잘못 들어가신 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뭐 그래도 어, 높은 수익률을 주기, 주고 있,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제가 이러한 시발점으로 인해서 조금 더 아, 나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구독자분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아, 그러면 여러 가지 생태계를 공부를 해야겠다 라는 게 뭐 디파이도 있었고 staking 있었고 뭐 아이디오, 뭐 아이씨오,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등등이 있었어요. 근데 이것도 제가 어, 아, 무조건 이걸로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아, 그냥 호기심인 거죠. 물음표. 어, 물음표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쨌든 과거 영상을 보시면 이제 뭐 덱스 거래소, 덱스 거래소나 아니면은 아까 방금 말했던 staking, staking, 이제 디파이 이런 거를 공부하기 시작했고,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뭐 airdrop이나 아니면 이제 아이디오 이런 게 조금 눈에 보여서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는 또 뭐가 문제가 생겼겠어요? 텔레그램, 그리고 트위터. 저는 이런 걸 아예 해본 적이 없었고, 저는 에스엔에스 자체와 거리가 그렇게 가까웠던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많이 힘들었는데 이것도 이제는 어, 국내에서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하는 것보다 더 쉬워졌죠. 근데 여기서 또 뭐가 막힙니까? 디스코드. 그렇죠. 내가 초기에 뭔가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려면 디스코드가, 디스코드가 이제 하나의 이제 부분이 될 수가 있는데, 디스코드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디스코드가 이제 어려워서 아, 얘를 조금 더 이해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디스코드에 있는 봇이 있습니다. 로봇이 있어요. 내가 어떠한 명령어를 치게 되면은 얘네들이 그 말을 인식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예, 기존에 어, 심어놓은 명령어로 반응을 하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명령어가 뭔지 이게 이거에 대한 개념을 알려면 뭘 알아야, 뭘 알아야 되냐면 코딩이라는 용어를 알, 코딩을 알아야 됩니다. 코딩은 말 그대로 제가 뭐 어떠 어떠한 이제 명령어를 이제 설정을 해놓으면은 그거에 맞춰서 이 로봇들이 어, 명령어대로 뭔가 딱딱딱딱딱 시스템처럼 이루어지는 건데, 또 이거를 알게 되니까 또 어떤 게 궁금한가요? 이 생태계에서 개발자분들이 접근하는 그러한 그 이상의 것들이 궁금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계속 이게 접근한 방식이고, 그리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고 공유해 드림으로써 어, 저는 기분도 좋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유튜브 채널도 조금 조금씩 커지고 있고 이제 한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브레이크를 걸고 있죠. 어, 걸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아까 카페에서 보신 것처럼요, 이렇게 점점 아이디어나 여러 가지 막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쵸? 분명히 있을 건데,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음, 뭘 해야 되냐? 내가, 제가 여태까지 걸어왔던 길들이 있잖아요.
저도 이제 그러한 거를 기록 걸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거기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빨리빨리 뭔가 어, 공부를 하거나 쫓아와야 돼요. 음. 그래서 뭐 코딩 뭐 이런 전문 용어를 여러분들이 써서 배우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에 만족하지 말고 계속 하나하나 하나에 뭔가 실행할 때마다 물음표를 던지세요. 어, 지금 곧 있으면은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가 마무리가 되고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그쵸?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 끝났어요. 음. 근데 항상 끝남이 있으면 또 다른 시작이 있죠. 근데 이게 어떠한 시작을 할지, 그리고 내가 끝마무리를 어떻게 할지에 따라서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변곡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코인 시장이 많이 안 좋아져 가지고 최근에 이제 사신 분들은 좀 기분이 약간 좀 안 좋으시겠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 더 나은 방향을 보려고 한다면, 내가 어떠한 길을 가려고 한다면 분명히 그 길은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다. 어, 누가 개척해주고 누가 앞에서 가이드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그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가 힘들었다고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가 똑같이 힘들 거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를 어떻게 보시, 보내느냐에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도가 달라질 겁니다. 이런 과정을 계속 대반복을 하다 보면요, 분명히 어느 시점에는, 어, 여러분들이 진짜 눈물의 겨울만큼 내 자신한테, 어, 뿌듯함을 느낄 수 있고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내 자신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 결론은, 제 과거에 제가 걸어왔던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면서 staking이나 이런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 디파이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덱스 거래소 모르는 분들 하나하나 보세요. 음, 제가 실제로 라이브를 하면서 제가 실수했던 과정들이 다 거기에 다 녹아져 있어요. 어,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런 말 하는 이유는 앞으로 이런 걸 정보를 제공 안 할 거라는 게 아니라 분명히 제가 제공을 하면서도 여러분한테 못 드리는 플러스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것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은 조금 더 거기서 플러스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찍게 됐고, 아무튼 어, 약간 좀 고리타분한 영상일 수 있겠지만 항상 저는 그, 그런 말 있죠. 어, 내 몸에 좋은 약은 굉장히 쓰다. <laughs> 그런 것처럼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어, 꼭 이거를 실천에 옮기셔가지고 내가 힘들더라도 어, 계속 극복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 채널과 같이 성장해가는 그러한 이제 생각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남들이 가는 길에 내가 진짜 미친 듯 쫓아가면은 나는 거기서 결국 크게 그들과 다르게 될 거는 저는 없다라고 봐요. 아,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 다가오는데 잘 보내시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